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서 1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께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준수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은 절대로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아멘. 제가 <coughs> 항상 9월 이맘때쯤 되면 비염이 심하게 걸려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콧물이 계속 나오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눈곱이 엄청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도 그렇지 않아도 안 좋은 목소리인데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2부 말씀 때 목사님께서 영적 서밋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게 묵상이라고 하셨죠. 하루에 내가 5분이고 10분이고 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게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오는데 이게 갈등인지 오늘 말씀 제목처럼 이게 응답인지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묵상에 대한 이해를 쉽게 도와드리려고 하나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아마 봤던 영상일 거예요. 원래 소리가 없나요? 그 농장에서 소가 그냥 되새김질하는 영상인데, 예. 묵상, 예, 아직 안 끝났나요? <laughs> 묵상이라는 그 단어의 뜻을 보면은 동의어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반추하다. 해서 이 뜻의 의미는 뭐냐면, 방금 우리 영상 보셨죠? 소가 되새김질하는 거를 반추하다. 그래서 똑같은 말이에요. 묵상하다는 게 소가 되새김질하다는 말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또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고 생각하는 거, 이게 묵상이에요. 오늘 우리 말씀 실컷 들었죠. 2부 말씀 듣고 또 3부 예배 때 말씀 듣고 한데, 그 말씀들을 내가 다시 내 삶에 가지고 와서 다시 꺼내서 씹는 거예요. 네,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말씀을 다 소화하고, 예, 그리고 거기서 내가 모든 영양분을 다 꺼내는 것처럼, 소가 그 여물 풀 뜯어먹고 그거 다시 꺼내서 씹잖아요. 거기서 모든 영양분을 찾고 효소로 삼고 하는데, 똑같습니다. 우리가 말씀, 주일날 들었던 말씀들, 그거를 그냥 놔두면 사실 소화가 안 돼요. 예, 얼마나 우리가 말씀을 많이 또 듣는지, 그거를 실제 내 일상, 내 삶 속에서 다시 가지고 와서 꺼내서 씹는 거죠. 영상 보면서 드는 생각이, 아, 묵상이 딱 저거다. 예, 아, 묵상이 저런 거구나. 가장 편안하게 앉아서 생각하는 거예요. 방금 그 소 보셨죠? 먹었던 풀 가장 편안하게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아무렇게 그냥 편안하게, 뭐 땀을 흘리는 것도 아니고, 예, 뭐 껌 씹는 거 아니거든요. 예, 그냥 편안하게 그냥 계속 씹는 거예요. 예, 그게 묵상이에요. 특히 뭐 우리가 시간이 들거나 뭐 돈을 투자해야 되거나 막 애를 써서 뭔가를 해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오늘 받았던 말씀 내가 다시 생각해보고, 내가 노트에 적었던 말씀 다시 내 삶 속에서 직장에서 꺼내서 한번 읽어보고, 또 우리 요즘에 인터넷 잘 돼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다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들어보고, 그래서 특히 출퇴근하는 길에 가장 편하게 말씀도 들어보고, 또 내가 점심 먹고 좀 쉬는 시간에 다시 노트 꺼내서 말씀을 조금 다시 되새겨보고 하는 거, 그게 묵상이죠.
이것만 했는데 빌립보서 4장 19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 청년부가 다시 내일부터 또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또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이 묵상을 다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말씀 보통 그때 목사님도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대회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쓰레기가 메시지 노트거든요. 다 적어놓고 다 덮어놓고 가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실컷 이제 다락방 문화가 이제 말씀을 다 적는 건데 그거를 그냥 적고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다시 읽어보고 지금 내가 내게 온 문제 또 내가 있는 여러 가지 일상 속에서 그 말씀을 다시 질문해보고 빗대어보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서도 응답받은 사람들의 특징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의 특징이 이거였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 누렸던 사람들. 오늘 우리 다니엘서 같이 읽었는데 우리 여러 가지 성경 중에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을 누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역사를 보면요, 항상 뭐 옛날이고 지금이고 힘 있는 나라가 일어섰다가 다시 넘어졌다가 그게 계속 반복되죠. 예, 고대에는 뭐 이집트가 있었고 그 뒤에는 또 뭐가 이어지죠? 또 뭐 아수르가 있었고 아시리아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나오는 거는 이제 바벨론, 예, 이 전에가 바벨론이었죠. 그래서 바벨론 때도 또 이렇게 나라가 굉장히 발전을 하고 굉장한 강대국이었는데 오늘 다니엘서에 나오는 메대 페르시아, 이 나라 때문에 이 나라로부터 정복을 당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 메대 페르시아의 왕이 오늘 나오는 다리오 왕이에요. 그 페르시아 왕국이 얼마나 크냐면은 굉장히 힘이 있었던 나라죠. 그래서 그 다리오 왕이 했던 게 모든 나라를 120구역으로 나눴어요. 쉽게 우리나라로 칠 것 같으면 뭐 전라도, 전라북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라를 다 쪼개고 지역으로 쪼개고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관리인들을 다 세웠거든요. 그리고 또 그걸로도 부족하니까 그거를 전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총리를 뽑았어요. 3명의 총리를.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나오는 다니엘이에요. 얼마나 이게 신기하냐면요. 사실 다니엘은 그 전에 바벨론 그 나라에서 거기서도 총리였거든요. 나라를 이렇게 지역을 지키는. 근데 한 나라가 바뀌었어요. 정권이. 왕이 바뀌었어요. 왕이 바뀐 게 아니라 그냥 나라가 바뀌었어요. 정복당했어요. 근데 그 전에 정복당했던 그 국가의 총리를 지금 다시 이 나라의 국가의 총리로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던 많은 관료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어떻게 감히 그럴 수가 있냐. 어떻게 우리 페르시아 사람을 총리로 세우는 게 아니라 저기 이렇게 우리가 정복했던 나라에 한 사람을 또 우리 총리로 세울 수가 있냐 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관료들이 이제 음모를 꾸민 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에요. 다니엘에게 어떻게 하자고 했냐면은 다니엘이 기도했던 걸 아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왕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30일 동안은 다른 신에게 섬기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도록 오직 왕만 바라볼 수 있도록 그 30일의 시간을 정합시다. 그리고 그거를 어길 시에는 사자굴에 가둡시다. 이런 약속을 하거든요. 왕이 들어보니까 괜찮은 거죠. 괜찮겠다. 나라도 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할 겸, 또 모든 사람들이 또 왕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겸 해서 왕이 그거를 오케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왕의 도장을 찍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다니엘이 아무렇지 않게, 조서에 어인이 찍힌 거를 알고서도 그냥 평상시와 똑같이 또 아침에, 낮에, 저녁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해요. 그걸 보고 이제 당연히 사람들을 좋아했겠죠. 그거를 다니엘 때문에 만든 사실 어떻게 보면 음모잖아요. 그래서 바로 가서 왕에게 일러 바쳐요. 그게 어디에 나오면 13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왕 앞에 말하여 이르되, 이제 왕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참 유치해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왕이여, 사로잡힌 유다 자손. 예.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몇 살이라고 하면 실례겠죠. 몇 세인지 아세요? 80세요, 80세. 예. 이제 거의 할아버지가 됐어요. 근데 이 신하들이 와서 어떻게 이야기하냐. 저기 사로잡힌 유다 자손, 다니엘이 사로잡힌 시대는 한 10살, 그때 10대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선생님한테 가서 일러 바칠 때 예전에 그 공부 못하고 했던 그 꼬맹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왕한테 가서. 저 때 어렸을 때 사로잡혀 왔던 그 사람이 지금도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고 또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하더라. 그래서 이 일 때문에 결국에는 사자굴에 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처럼 다니엘과 같은 일을 겪을 때가 있어요. 아무런 그냥 이유 없이 고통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별로 문제가 없던 인생인데 그냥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또 내게 문제가 닥쳐오기도 해요. 특징들이 억울한 거죠. 예, 나는 잘 살려고 했어요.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해보려고 했어요. 말씀도 붙잡아보고 하는데 자꾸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가 이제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근데 이때 다니엘이 했던 일이 뭐죠? 10절이에요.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예. 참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에요. 우리 같으면은, 저 같으면은 그러겠어요. 아, 30일은 그냥 기도 쉬자. 원래 기도 잘 쉬었는데 30일만 딱 기도를 쉬어보자. 아니면은 30일만큼은 내가 창문을 닫고 조금 기도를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닌 거죠. 전에 하던 대로 늘 똑같이. 그리고 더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은 그 뒤에 나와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상상이 가세요. 당장 지금 내가 내일 죽는 걸 알아요. 예, 사자굴에 들어가는 걸 알아요. 근데 감사했대요. 예. 그게 다니엘의 기도의 내용이었어요. 우리 같으면 원망하겠죠. 아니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뭔가 이렇게 억울한 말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근데 다니엘은 그냥 그저 감사했대요. 감사하더라. 이게 다니엘이 누린 비밀이었어요. 하루에 3번씩 내가 무릎 꿇고 늘 하던 대로 하나님께 또 기도하는 거. 어느 정도로 했냐? 그 주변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했어요. 예. 주변 사람들이 다니엘 하면은 아, 쟤는 하루에 3번씩 기도하더라. 언제 어디에서 시간과 장소도 알 만큼. 나중에 어인이 찍히고 죽을 거 알면서도 다니엘이 여기서 힘을 다 얻은 거예요. 하나님을 늘 바라보는 그 동행의 비밀 속에서 이게 다니엘과 우리의 차이거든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442장에 이 찬양을 지었던 이 저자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을 누렸던 사람인 것 같아요. 한번 봐보실래요? 찬송가 442장 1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있는 그때에, 무슨 말이에요? 새벽이에요, 새벽에. 예. 아침 이슬이 아직 맺혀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의 음성 분명하다. 3절에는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밤 깊이 주와 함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또 묵상하면서 함께 있으려고 하는데 괴로운 세상에 할 일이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동산 안에서 하나님과 계속 묵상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귀고 싶은데 세상에 할 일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가라고 명하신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한 사람의 고백이에요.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그 하나님과의 사귐, 교제, 거기서 받는 그 기쁨, 축복을 알 사람이 없도다. 이 비밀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 비밀이 있어야 돼요. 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쉽게 무너지고 왜 이렇게 원망하고 사람을 작은 문제 가운데서 넘어질 때가 많죠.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많이 질문해요. 왜 신앙생활 하는데 행복하지 않을까? 왜 신앙생활 하는데 진짜 기쁨이 내 안에 없을까? 여러분들은 행복하세요? 진짜 신앙생활 하는데 기쁘세요? 혹시 뭐 원망이나 불평이나 그런 것들이 더 많지 않으세요? 저는 그 비밀이 이건 것 같아요. 예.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이 있냐? 아니면 없냐? 예. 여러분들 그래서 문제가 와서 힘들다, 뭐 어렵다, 일이 바쁘다, 너무 뭐 직장 일이 많아서 피곤하다, 그 이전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 그거 다시 여러분들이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이번 주부터 다시 기도할 수 있는 그 비밀이요. 이거 하자고 하면 또 잘 안 되죠. 예, 계속 묵상에 관해서 목사님도 말씀 주시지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죄송하지만 청년부한테 숙제 내주려고 그래요. 예. 숙제 안 해도 돼요. 예. <laughs> 혹시 이번 주에 직장 가시면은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기도처가 있는지. 내가 진짜 이 직장에서 진짜 조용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또 그곳에서 모든 힘을 다 얻을 수 있는 기도처가 내게 있는지, 직장에서 이 기도처를 한번 놓고 이번 한 주간 또 고민을 해보세요. 예. 사도행전 16장에도 바울팀이 전도하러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이거였잖아요. 예. 내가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하여. 예. 여러분들 직장에서 일하죠. 주로 뭐 계속 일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거 꼭 찾아보세요. 꼭 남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내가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처가. 그리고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기도 시간을 확정해 보세요. 네. 내가 언제 꼭 이 시간만큼은 기도하겠다. 이거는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예. 그냥 해야지 하면 안 되고 직접 찾아야 돼요. 예. 기도처를 찾아보고, 그리고 내가 몇 시, 언제 오늘의 이 시간만큼은 내가 하던 것까지 스탑해놓고 조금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꼭 만들어봐야겠다. 굉장히 심플한 건데 이거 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오늘 다니엘 말씀 다시 볼까요? 14절에 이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14절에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어떤 일이 일어났죠? 사자굴에 들어간 거 다니엘이에요. 근데 누가 근심하고 있어요? 왕이 근심하고 있어요. 예. 왕이 사자굴에 다니엘이 들어갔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거를 꺼내보려고 이제 힘을 쓰는 거예요. 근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15절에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신하들이 이제 모여서 또 이제 왕한테 오는 거죠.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다. 이 당시 페르시아의 법이 왕이 그 조서에 도장을 찍으면은 왕도 못 바꿔요. 예. 아무도 못 바꿔요, 그거는. 그래서 신하들이 하는 말이에요. 이미 도장을 찍었으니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다니엘을 한번 구원해보려고, 구해보려고 힘을 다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죠? 16절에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다니엘이 하는 고백이 아니고요. 왕이 하는 고백이에요. 야, 네가 믿는 하나님 있지 않냐? 너가 매일 기도하는 그 하나님 있지 않냐? 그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지 않겠냐? 예. 그리고 18절에 왕이 궁에 돌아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제 궁전으로 돌아와서는 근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예. 여러분들 금식해 보셨어요? 밤새면서? 예. 얼마나 걱정이 됐는지 밤을 새면서 근심을 했대요. 오락을 그치고, 왕이 있으면 와서 이제 음악을 연주해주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걸 다 스탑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예, 철야까지 한 거예요. 예. 그게 너무 걱정이 돼서 다니엘이. 19절에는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이제 새벽에 일어난 거예요. 예, 잠도 못 자고. 우리 새벽기도 가려고 해도 잘 안 가잖아요. 예. 근데 얼마나 그 다니엘을 애타게 기다렸는지 새벽에 일어나서 20절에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왕의 생각이 완전히 바뀐 거죠. 예. 나중에 뒷전에는 다리오 왕이 이렇게 고백해요. 26절 27절에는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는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리오 왕이 하는 고백이에요. 다니엘이 하는 고백이 아니라, 예. 왕도 할 수 없는 일을 나중에 왕이 그거를 겪고 나니까 진짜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다 하신다. 모든 것들을 다 이끌어 가신다. 예. 우리는 문제 속에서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 이 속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죠. 예, 마치라는 종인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예. 이게 전도예요. 우리가 전도지 들고 와서 열심히 전도하는 게 전도가 아니라 내가 아침과 저녁으로 다니엘처럼 늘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했더니 그 나라의 왕이 아는 거예요. 예. 우리 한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게 보면 너무 쉬운 건데 가장 잘 안 되는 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예. 이 속에서 모든 힘이 다 나오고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또 이상하게 이것만 잘 안 되죠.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이번 한 주간 내 여러 가지 문제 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오는 여러 가지 억울한 일들 그거 힘들다 어렵다 이전에 다시 하나님 말씀 묵상할 수 있는 그 힘이 내게 회복하게 해달라고 다니엘이 누렸던 그 비밀 내가 현장에서 정말 기도처를 삼고 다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시간들이 내 속에 회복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